에이, 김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존나 질겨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리타이 저 새끼 어디가? 잡아! 제리타이! 호! 에코를 못 잡았네. 근데 보여주잖아. 뭘 원딜이 못하느니 씨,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그냥 어? 쥐리는 그냥 믿어. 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던졌다, 던졌다. 어, 잡아, 개새끼 잡아, 다 죽여! 어! 대포, 대포 먹고 싶어. 아서! 에? 와, 레오나, <laughs> 레오나 궁 씨, 너 어디다 써? 레오나가 정신 나갔어요. 괴물쥐를 물어야 된다는 압박감에. 아, 씨바. 아이, 게임 더럽게 하네, 이 새끼들, 이거. 어, 슬로우, 씨. 아니마. 아, 오나야, 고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철갑궁 개새끼야. 이거 방탄이야, 씨발년아.
파괴했습니다.
이럴라고 갔습니다. 이럴라고.
당했습니다.
아, 이 새끼 나한테 왜 이래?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비응신 잡히겠냐 이 새끼야. 아, 맛있겠네 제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리를 쉬어도 여기선 캐리하네요 제리로. 아, 얘네 둘이 잘했다. 아, 정글 서포 잘하니까 존나 편하네. 좀 뒤져도 게임이 이게 안 기울어네, 안 기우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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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더블 킬.
아 저기 안 죽네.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야, 뭐냐 저거는? 아, 씨, 저건 안 됐네. 저 못 잡나? 아, 아쉽네. 아, 오래 안에 또라이네 저거. 파밍을 해 이 새끼야.
가?
맞아.
적을 처치.
아, 뛰어! 야, 씨발, 미니언, 미니언 빨리 죽여. 아, 아, 이거 이기는 건데 쫄 게 아닌데 이게. 아, 야미 한디. 아, 달아. 니들이 좆됐다 이제. 징크스 이 킬 너무 아쉽고. 어? 얘네 봐라? 어어어어어? 니들 뭐 할 수 있는데 니들이. 오케이. 비켜 이 새끼야. 니들이 씨 용을 왜 탐내는 거야 도대체.
넌 혼자가 아니야라고들 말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좆됐다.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도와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제압되었습니다.
얘 플래시 쓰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 뭐야? 이거 진짜예요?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얘 후픽 있잖아 심지어. 야, 어떻게 이렐이 세주한테 져? 말이 안 되는데? 갱 같나? 아닌데 판테온 바, bottom도 많이 왔는데? 여기? 아, 까비. 이주도 갔다. 빨리 해야 되는데?
적을 처치.
그렇지. 난 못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할게! 아니 근데 이게 맞아 나는. 이거 오히려 어설프게 빼앗가면 욕먹어요 더. 아, 달아. 아타칸 어차피 bottom이라 괜찮습니다. 오, 좋아. 그거 따면 좋아. 가락은 이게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다 털어. 와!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왜? 이 새끼 여기 왜 있어? 아, 씨.
전장의
아, 도망가! 어, 피해주고요. 어.
더블 킬.
요거 요 새끼 요 새끼 돼지 새끼. 뻔하 뻔하지 이 새끼야. 뻔해. 아우, 이렇게 찌르기야 이씨.
학살 중입니다.
아, 살아있다 아직. 오케이, 정화로 다 뺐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가자 가자 들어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따!
더블
아, 씨발. 아, 고치. 아, 고치 스턴 존나 길어. 잠깐만. 아, 스턴 너무 맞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스턴 연기로 다, 다 꽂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카엘 좀. 여기 시야를 따놔야지. 아, 아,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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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부터 여기부터. 오케이, 신난다. 잠깐만, 궁 있니? 우리 궁 있네? 우리야 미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씨발. 나와 이 새끼야. 아, 저걸 못 잡네. 판테온 W는 피할 수가 없어. 아, 못 끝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먹자. 세주 세주 때문에 못 끝내겠다. 피도 애매하고.
그냥 물어. 앨리스 물어도 돼. 그렇지, 포지션 좋다. 그냥, 그냥 대포로만 때려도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학살 중입니다.
나와 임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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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더블 킬.
나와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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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죽여! 다 죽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kiting 못하겠으면 대포로만 딜해도 돼요. 징크스 한타 때 거리 안 그냥 거리 조절만 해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치속 스택은 쌓여서 제일 좋은 건 큐 삼 스택 하면서 하는 건데 뭐 그거 어려우니까 우리 저 광물다리들은. 아! 야, 너네 왜 싸우냐? 아, 레전드네? 캐리. 아, 이제 이렐 세주 왜 싸우는 거? 아니, 이렐이 누구랑 싸웠지? 빅토르인가? 진짜 레전드 게임이다. 이렐 버스는 맞는데 어, 너 게임 지게 나는 나는 이렐 괜찮겠다 보는데? 버스 전복만 안 시킨 거면은 충분히 잘했다 생각하는데. 다 잘했어. 이렐로 어려운 거야. 잘한 거야. 나, 나 알지. 보통 이렐로 하면 막 스트레스 쳐받고 그래. 어? 다 잘했어. 아, 그래? 어? 가온아, 너 덕분에 한타 쉽더라. 치석 쌓아줘서. <laughs> 어? 뭐야 미친 새끼 저거. 진짜 정상인이 없다. 내 고추 봤어 이 새끼야? 빅딕이긴 했어. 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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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봐봐. 잡아 나이스. 으아! 이 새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아, 이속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씨 미친 마오카 이래갱은 뭐야? 온다, 그가 온다. 집 안 갔으면은 죽어야지. 어! 성진우 닉네임 씨발. 어?
하이사! 아! 으아! 씨발! 이 개새끼 그만 좀 오라고! 아, 너무 많이 오는데? 터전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뭐하냐 탈로나.
학살 중입니다.
아니 씨발 연긴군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성진우! 아! 성진우! 성진우! 씨발! 성진우! 아! 저렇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한잔해. 존나 웃기네 영인공. 미치겠네 그냥. 아, 제각성 전 성진우야? 아, 못 먹었네.
미쳐
아! 성진우! 성진우 각성!
나
오우 쉣! 일어나라! 지렸다. 오케이. 존나 이득 봤다. 이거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 다행이다. 아, 어려운 거 했다. 아니 씨, 내셔를 가? 아, 박수말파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서 성진우 까비. 정말 이거 재야 돼. 이건 성진우가 알아야 돼. 성진우!
처치했습니다.
성진우 도착! 성진우 제주도 도착! <laughs> 다운! 아니 하나밖에 못 잡았네 근데? 이게 뭐라는 거야. 성진우 저번에 영인공 하더니 각성했네 이번에. 재각성했네. 뭐야. 야야야야.
학살 중입니다.
어, 잡았네? 오! 아, 저기 타지네? 탈론도 완개했다. 이거 마우피 갈렸거든? 어서 야미 야미 아주 야미. 성진우 개미컷! <laughs> 씨발 존나 웃기네.
건다.
전장의 화신.
미카엘, 미카엘, 미카엘. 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 제리타임!
킬.
에스카 헌터 괴물쥐 등장! 같이 등만 떼고 캐리 중 성진우랑.
파괴했습니다.
아, 야, 말파이트 사인궁이었나 오인궁이었나 오랜만에 보네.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원하다이.
마무리.
캐리. 잘했다. 예, 잘했다. 룰루 잘하네. 넌 진호 옆에 있는 진호임. <laughs> 진호 그 찐따 말하는 거예요? 금수저 찐따? 걔가 몇, 걔가 몇 급이더라? 아, 그건 아니지. 어. 그, 근데 그건 아니지, 방금 판에서. 어. 빼야지. 될 뻔했네. 아. 으!
생각할 필요도 없이 가장
아, 다 죽여! 패시브 없어, 패시브 없어, 패시브 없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카서스 답네. 아주 그냥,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안 빼죠?
항상 돌아올 겁니다.
죽여! 이 개새끼야! 나이다!
적을
나이스! 좋아요. 카서스 너무 적절했고.
이
살려! 살렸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따! 뛰어! 죽여!
적이
따! 아, 존나 잘해 우리. 턴 남으니까 한번 위로 스? 이 피로 될라나?
변화가 손짓하네요.
어, 젤리 있다. 이러면 되겠다. 압니다. 이 새끼 씨발 와도 다 안 했네?
아! 아! 야, 나 왜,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개손해인데. 얘가 죽는 게 맞았는데, 이러면? 아, 씨, 너무 육백 원 줬네? 알더블유 하면 일라오이가 죽고 알이 하면 내가 죽는데 한번 살라고 해봤는데 안, 못 사네?
분노와 후회를 버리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원래 서포터 죽는 게 맞긴 해요, 근데. 뭐야.
당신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laughs> 가서 씨발.
학살 중입니다.
옛날에 저런 욕했는데. 옛날에 정글이 킬 뺏어 먹으면 게임 안 했는데. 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지금 이제 나서서 킬을 주는.
창조물을 해방.
엥?
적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미쳤나 진 이거. 아, 내가 먹었냐 이걸 왜.
그만 포기하고 나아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왜 초기화 되냐. 먹어야 돼. 어, 설마.
마무리.
나이스. 엥? 캐리. 쉽다. 우리 잘했다. 우리 정글 잘했다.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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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